함수는 x 절대값 x 더하기 a인데 그 역함수가 있다 했죠. 우리 역함수가 나오고 f-2 x 역함수의 1이 2일 때 f의 of f의 역함수의 1의 값을 구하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이 문제는 우리 f의 역함수를 만약에 구하려고 하면 구할 수가 없어요. 굉장히 절대값도 있고 역함수를 구하라는 문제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개념을, 그러니까 역함수의 정의를 이용해서 여러분이 이 문제를 풀란 뜻이고, 일단 주어진 조건 쉬운 것부터 한번 벗겨보겠습니다. 만약에 f-1이 f 역함수 1이 2라면 f2는 1이다 바로 갈 수도 있을 거예요. 역함수니까. 그래도 되지만 양변에 f를 걸어줄게요. F를 걸어서 f의 f 역함수의 1이 f2다 이렇게 적어준다면 f랑 f 역함수 만나면 없어진다 했잖아요. 그래서 1은 f2다 이렇게 적을 수가 있어요. <clears throat> 다른 말로 하면 f2가 1이 되겠죠. f2가 1이에요. 이런 우리 조건 하나 찾았는데 이제 우리가 문제를 풀기 위해서 이걸 한번 더 볼게요. F of f의 마이너스 1은 우리 어떻게 했습니까? F of f의 마이너스 1은 둘 다 마이너스 1로 적어주시면 돼요. 원래 순서도 바꿔야 되지만 f는 같으니까 순서를 바꿔도 같아지는 거죠. 그럼 이걸 다시 적어주면 f의 마이너스 1에 f의 마이너스 1에 1의 값을 구하라는 문제랑 같은 거예요. 위에 나온 게. 그럼 f의 마이너스 1의 1승, f 역함수의 1의 값이 바로 2라고 주어져 있잖아요. 여기 주어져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f-1의 2랑 같겠죠. f 역함수 2. 근데 이 값이 뭔지 우리 모르겠다는 거죠. 이 값을 모르니까 뭐 a라는 값이 있기 때문에 뭐 b라고 b라 둡시다. 구하기 위해서. 그렇다면 또 역함수를 없애기 위해 양변에 f를 걸어줍니다. 여기서 보였던 것처럼 f에 f의 마이너스 1에 2를 걸어주면 fb가 되겠죠. 근데 이걸 또 날려주니까 2가 되고 fb는 2가 돼요. 됐죠? B의 값을 구하면 되는 거죠. B의 값. B의 값을 구하려고 하는데 B의 값이 지금 안 나오죠. 이걸 구하기 위해서 여기 우리 쓰지 않은 이 함수의 조건도 한번 써야겠네요. 여기서 우리는 f2가 1이기 때문에 f에 2를 넣어 보겠습니다. 2를 넣으면 2 곱하기 절대값 2 더하기 a가 나오는데 얘가 1이에요. 그럼 계산해 보면은 4 더하기 a인데 1이 나오고 여기서 a는 마이너스 3이 되겠죠. a 마이너스 3이 돼요. 아, 이제 거의 풀린 것 같습니다. fb를 구하면 fb는 다시 구하면 b 곱하기 절대값 b 마이너스 3이 되겠죠. 여기 a를 구했으니까 f에다 b를 넣으면 b 곱하기 절대값 b 이제 마이너스 3이 되겠죠. a 마이너스 3이니까. 그렇다면 b 곱하기 절대값 b가 마이너스 3을 넘기면 5가 나와요. 이해됩니까?
우리 절대값을 풀기 위해서는 이제 사실 a, b, b가 양수일 때랑 음수일 때 나누면 좋겠죠. 먼저 b가 0보다 크거나 같으면 절대값이 그대로 풀려서 b 제곱이 5가 나올 것이고 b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5인데 b가 양수라고 했으니까 b는 루트 5만 돼요. 되겠죠? 두 번째로 b가 0보다 작으면은 부호가 절대값은 마이너스로 풀린다고 했죠. B 곱하기 마이너스 b가 5가 나오기 때문에 마이너스 b의 제곱이 5가 나오는데 이런 우리 실수는 존재하지 않잖아요. B는 허수이기 때문에 여기서는 실수, 보통 우리 함수가 나오면은 다 실수라고 보시면 돼요. 왜냐면 실수가 아닌 것들은 우리가 그래프로 그릴 수 없기 때문에 별로 다루지 않습니다. 일단 이게 실수, b는 존재하지 않는다, 이렇게 좀 되겠죠. 우리 고등학교에서 이제 복소수 파트를 제외하면은 복소수 허수가 답이 나오면은 되게 해가 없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답은 B, 루트 5밖에 없겠죠. 그러니까 여러분이 절대값 풀어낼 때는 이거 뭐 절대값 풀 때는 만약에 절대값 b가 있다. 얘는 범위를 꼭 나눠서 풀어준다는 거. B가 0보다 크거나 같을 때는 그대로 나오고 0보다 작을 때는 마이너스 b로 나온다는 거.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이게 이해가 안 되는 친구들은 이걸 보시면 돼요. 절대값에 5가 있으면은 0보다 큰 수가 있으면은 그대로 나오잖아요. 5가. 근데 절대값에 마이너스 5가 있으면은 5로 나오잖아요. 5로. 5로 나오잖아요. 이걸 어떻게 우리가 판단하냐면 부호를 바꾸는 마이너스를 붙여서 마이너스에 마이너스 5를 붙여서 5가 됐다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마이너스 5라는 걸 뭐 b라는 문자로 봤다면 이해됩니까? 그래서 이렇게 마이너스가 붙어서 나온다는 거 정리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